자, 사십오 번. 음. 자, 비행기들의 숫자가 있는데 만들어진 숫자인데요. 이게 progressively, 아, 큰 폭으로라고 쓰세요. 이렇게 써놓고 exponentially라고 쓰고 이게 기하급수적으로라는 뜻입니다. x의 n승으로 증가하는 거니까 그래프로 따지면 이렇게 증가하는 거야. 기하급수적으로. 그래서 얘랑 같은 말입니다. 큰 폭으로라는 뜻이야. 음. 자, 비행기들의 숫자가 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비행기들의 숫자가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대요. 지난 오십 년에 걸쳐서 특히 상업용 비행기가 그렇대요. 그러니까 비행기 숫자가 많아졌다라는 뜻이죠. 일 번은 비행기 수가 많아졌다. 특히 상업용이 많아졌다. 이런 얘기죠. 음. 비행기 숫자가 많아진 거예요. 음. 자, 뭐 때문에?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게 많아서 뭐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대요. about 뒤에 거에 걱정을 합니다. Pollution에 대해서 걱정을 합니다. 자, 화두가 지금 pollution으로 바뀌었습니다. 비행기가 많아졌기 때문에 다음에 pollution을 걱정한대요. 그럼 얘가 뭐가 돼? 이유가 돼서 그래서 pollution을 걱정하게 되는 거죠. 음. 비행기, 그러니까 비행기, 그러니까 그 pollution은 뭐냐 하면 produced, 만들어지는 거예요. 비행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어디에서? 대기에서. 다른 고도, 다양한 고도라고 해야겠죠. Different, 다른, 다양한. 그러니까 다양한 고도에서 대기에다가 내뿜는 그런 비행기들이 만들어내는 오염에 대해서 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대요. 그죠? Pollution을 걱정한다. 자, 대중들의 걱정이 regarding은 about의 뜻이죠. 그러니까 emission에 관한, 그러니까 airport 주위에서, 그러니까 공항 근처에서 어떤 emission은 그냥 오염이겠죠. 그죠? 방출에 관한, 즉 pollution이랑 관련된 그런 걱정이 first, 최초로 떠오릅니다. 수면 위로 올라왔다는 얘기야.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최초로 수면 위에 떠올랐습니다.
최초로 수면 위에 떠올랐어. 자, 이니셜 또 최초죠. 그쵸? 이니셜. 그래서 네 번째 최초로. 음. 최초의 이것은 저기 regulatory 어떤 규제하는 activity 어떤 조치라고 할게. 규제 조치가 어, 있었는데 미국에서 있었대요. 어, 그곳은 어떤 곳이냐면 환경보호국이라는 것이 법안을 만들어냈대요. 그 법안을 만들어냈대. 최초로 법안을 만들어냈다. in 미국에서. 자, 그러면 그 법안은 뭐냐? 드래프트 어, proposal, 그냥 법안이라고 하면 되죠. 어. 그 법안은 set limit, 한계를 규제하는 겁니다. 정하는 겁니다. 어, carbon monoxide, 어, 일산화탄소와 어, hydrocarbon에 대해서 이런 방출, 배출에 대해서, 그쵸? 음, 무엇에 대해서 기준으로 landing, landing and takeoff 뭐 TLO cycle 기준이래요. 뭐 이 기준, 뭐 TLO cycle 기준이라고 나왔는데 어, landing이 뭐 착륙하는 거고 takeoff가 이륙하는 거잖아. 터치다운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터치다운. 얘가 착륙하답니다. 같은 말이 landing이겠죠. 자, 터치다운. 어, 요거 알아두고 어, 요 시험 문제 나온 적 있어. 터치다운. 어, 자, 뭐 너무 많이 읽었는데 사실은 법안을 만들었는데 뭐 그치? 법안을 만들었다까지만 읽고 나서 풀어도 되는 건데 요, 요게 요까지죠. 그러니까 요거 꾸며주는 거 보니까 뭐 요까지. 자, 아무튼 맨 마지막 줄은 안 읽고 바로 문제 풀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어, 상업 비행기는 뭐 중에 하나냐? 가장 심각한 요인 중에 하나다. 뭐뭐 중에 하나다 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최상급의 표현이라고 그랬어. Air pollution에. 자, 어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럼 일단 B번 읽어볼게요. 빠른 증가는 수에서 비행기 수가 빨리 증가하는 게 일으키고 있어요. 심각한 air traffic을. Air traffic이라는 거는 맞냐 틀리냐가 아니라 우리가 안 읽은 부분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쵸? 모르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제조되는 개수가 많다고 해서 공해를 가장 많이 만들어내는지는 모르는 거야. A번. 그쵸? 공기오염이 가장 심각한 요인 중 하나인지는, 그치, 얘가 어, 상업용 비행기가 공기 오염 가장 심각한 요인 중 하나인지는 나머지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C번 봅시다. High speed aircraft. 우리가 안 읽은 부분이에요. 모르는 부분이잖아. 그러면은 모르는 부분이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 읽어야 되는 거야. 마지막 부분을 읽습니다. 음. 어, 자, 그래서 어, 지금 B하고 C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읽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 봅시다. 비행기 엔진 산업이 개선하려고 노력했다. 그래서 이런 걸 줄이려고 했다. 그쵸? 뭐 이런 걸 reducing 뭐 소음이나 pollutant 오염 물질을 줄이는 기술을 개선시키려고 노력했대요. 이러한 것들은 만들어지는데 제트 엔진에 의해서 어, 그때 이후로. 자, 아무튼 뭐 지금은 최초에는 이렇게 했다고, 그치? 삼 번, 사 번은 그 다음에 내용은 뭐냐 하면은 그 이후의 이야기죠. 그 이후의 이야기. 그래서 여기서는 오 번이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오 번. 이렇게 조치를 취하려고 했다. 그래서 음. 시제도 has been ing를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logic tree를 그리는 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읽고 나서 봐도 air traffic, high speed 이런 얘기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거가 없어. 그럼 이제 D번 읽어야죠. A번을 쓸까? D번 읽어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첫 번째 액션이 어, 과도한 aircraft emission, 오염이죠. 배출이니까. 어, 이거 첫 번째 액션이 취해졌다. 미국에서. 맞죠? 미국에서 취해졌다. 즉 사 번에 해당하는 거죠. 그럼 D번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A번 같은 경우는 고민을 해봐야 돼. 어, 단지 이 상업 비행기가 많이 만들, 상업용 비행기는 많이 만들어졌다고 했어요. 많이 있다고 했으니까 많이 증가하고 있는 거니까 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가장 심각한 요인 중 하나냐. 얘는 최상급 표현이라 그랬죠. 그쵸? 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공기 오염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 가장 심각한 요인 중 하나라고 얘기한 적도 없습니다. 음.